햇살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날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구미와 경주는 삼십오 점 팔 도까지 올랐는데요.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내려졌고 북동산지와 울릉도, 독도에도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당분간 밤낮 없는 더위가 예상되니 온열질환에 주의해야겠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김천과 상주에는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소나기가 한 차례 지나가겠는데요. 최대 사십 밀리미터까지 내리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많은 비가 내렸던 중부지방은 내일 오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빗줄기는 차츰 약해지고 한낮 기온이 올라 전국이 무덥겠습니다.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먼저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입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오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봉화가 이십일 도, 상주는 이십오 도가 예상되고 한낮에는 삼십이 도 안팎으로 오르겠습니다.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는 아침엔 이십오 도 안팎으로 가장 덥겠고요. 한낮에는 울진이 삼십일 도, 경주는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먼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광복절인 내일도 덥겠습니다. 당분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최저기온도 이십사 도 안팎을 보이며 밤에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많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